이게 비율, 비율이,
이제 따로 조금씩 할 때는 비율이 중요하죠.
네, 비율이 있죠. 한 통 다 비비실 때는 그냥 이거 다 넣으시면 되는데,
제일 좋은 거는 한 통 다 하시면 제일 좋은데. 응.
예.
이거 지금은 제가 요거 두 줌만 넣으면 백 그램, 이백 그램, 백 그램만 비벼볼게요. 비율은 구십사 대 육이에요.
구십사 대.
어, 조금 모자라.
대표님.
그래서 백 그램 비빌 때는 구십사 그램에 육 그램, 이백 그램이면은
네. 대표님 무슨 예.
백팔십, 어, 백팔십팔 그램에 십이 그램 이렇게 하거든요.
그래요? 네. 아, 아, 네. 그 지퍼 정도. 왜냐면 무조건 두 개를 써야 되니까. 네, 예, 예. 그래서
네.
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구멍이 그러니까
구십사 그램에
아, 그거는 저희가 하면 되니까 그거는 괜찮은데, 예. 그거는 뭐 굳이 뭐 그렇게 안 해도 그냥 그거 개수만 맞게 오면은 어 그러면 예, 네, 네,
육 그램을 넣어서 백 그램을 맞춰요. 이거 한 통 계실
예, 예, 예.
다 넣고.
때는 저거 드라이기가, 아니 저거 믹서기 가지고 그걸로, 네, 그걸로 이제
저, 예, 믹서기, 믹서 작은 거 들고
예.
그냥
요즘에는 그거
남는 건 괜찮은데
비벼
없는데.
모자라면 문제가 되니까. 어, 그래서 어 그러면 대표님 전체 금액이 얼마라고 하는 거예요? 원래 우리가 천이백구십 원이었잖아요. 그 세트 두 바퀴
전 다 넣을 줄 알고 통 일부러 한 오백 그램, 일 킬로그램 비빌, 비빌려고 <laughs> 통을 큰 걸 가져왔는데, 이렇게 작게 비비실 때는 우리 아이스커피 통 있잖아요. 아이스커피 먹는 그거 컵.
예, 예, 예.
거기, 거기다 비비시면 쉬워요.
근데 지금 이 양 해갖고요. 하나 다 비벼도 되는데.
어. 그러니까 이게 오늘 다 한다고 하면은 다 비볐지.
맨 마지막에 하지.
음. 뭐 넣으시는 건 저보다 더 잘 넣으실 거니까.
여보세요? 네? 예, 예. 예, 맞습니다. 저 파라다이스 호텔 맞은편에 건물이거든요.
아, 볼륨이 크다.
예, 예, 예.
기성이 먼저 하고 나는 하나는 이, 삼 분 된다 이거. 갔다가 할 있는 거 가지고.
오, 이게 다 들어가네.
이거는 한 사람은 좀 어렵던데. 한 사람 넣고 한 사람 닦고 해야 되겠더라고요.
이게 빨리 마르는 제품들은 그렇게 되는데 얘는 그나마 조금 더 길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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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 그렇습니까?
아, 매지라는
가사 시간이 조금 더 길어가지고
아, 이게 그럼 한 통 개놓으면 얼마 정도는 안
어,
그 말이에요.
굳습니까?
어, 삼, 사십 분 정도?
이건 타일이 커갖고 이게 편하다. 그래. 작은 것도 아니라.
아, 저거 클리너 써가지고 닦으셨어요? 아니면 뜨거운 물로만
아니요. 뜨거운 물하고 식초 넣고.
식초 넣고?
예.
어,
어, 이거 태국 제품은 안 닦아도 되는 거 아이가?
얘는 물로만 닦으면 되고요.
음. 이거 저, 저 우리 실리콘 그 헤라 그거 갖고 싹 긁어 보는데 유튜브 보니까.
예. 그 실리콘 헤라가 더 낫겠다.
그러니까 실리콘 헤라 갖고 쫙 긁더라고.
지금 잠깐만. 근데 벽 쪽에 손이 안 들어갈 거잖아. 벽 쪽, 벽 쪽에 붙여있는 게 손을 붙여잖아.
이 실하고 너무 많이 들어간다.
아니, 이거 아니고 삼각형으로 이렇게.
말랑말랑해서
조금 전에 실리콘 헤라 갖고 쫙
<laughs>
덜
긁더라고.
전에 또 우리가 살
들어가는데,
필요해 이렇게.
때는 그 세라로 했거든요.
필요해 손이 들어가면 안 되겠지.
네.
세라 약간 말랑말랑한 걸로.
예, 그게 넣기 더 편하실 거예요.
실리콘 헤라 하는데 실리콘 헤라를 있죠.
아니면은 감, 좀 딱딱한 헤라
그게 홀라.
그냥 여기 이게 먼저 들어갈 거거든. 형, 이상을 뒤쪽으로 빠져야 되겠지, 그렇지?
그걸로 이제 넣으셔야 되고요.
형 잡아보지.
그 페인트.
아, 요거 그거 있네.
거품을, 거품을 내시면은 이 껍데기가 이렇게 반응하면서 벗겨지거든요.
이런 걸로 주시면.
아,
그래서 한 오 분, 십 분을 불려요. 그 다음에 다시 물 청소.
문질러 놨다가, 문질러 놨다가 다시 딱.
물 청소 싹 하면은 그 다음 깨끗해집니다.
근데 클리너 저게 매지 사이에 들어가도 문제는 없어요.
네.
아, 침투돼도.
네, 침투돼도 문제는 없, 없고 위에 이제 껍데기에 이렇게 유막들 남아있는 거, 이거 없애주는 겁니다.
예. 아, 그럼 이게 막 매지 사이에 들어가고 침투돼도 영향은 없다 이거죠.
네, 영향은 없습니다. 뭐 손으로도 넣고 이렇게 하시는데
음, 요거로 딱 보다
요렇게
음.
요렇게.
음, 저희 주시면 되겠네.
네, 요거 놔두고 갈게요.
나는 와야지.
네.